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23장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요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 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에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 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 거기서 죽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세벨의 딸 아달랴가 남유다의 침투해 모든 왕의 아들들을 죽이고 왕좌를 찬탈합니다. 그 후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 6년이나 지속됩니다. 아달랴의 학살 속에 다윗 왕조는 몰락 직전까지 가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다윗과의 언약을 지키십니다. 살아남은 다윗의 후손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가 7살이 되자 그의 고모부이자 제사장인 여호야다가 용기를 냅니다. 루시안 사본에는 집으로라는 말이 있고 이에 더해 알렉산드리아 사본에는 여호와의 집으로라는 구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이 사본들을 종합해서 1절을 다시 구성하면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즉 강하게 되어 여호와의 집으로 들어갔다가 됩니다. 하나님의 집을 아합의 가문에 빼앗겼는데 다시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집 성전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용기로 번역된 하자크는 용기, 강인함을 의미합니다. 여호야다는 강해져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간 것입니다. 아달랴가 점령하고 있는 그곳은 원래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통치하고 다스리셔야 할 그곳을 잠시 불법 점령하고 있는 악의 세력입니다. 그 악의 세력에게 나아갈 때 여호야다에게 필요했던 저 강인함이 깃든 용기, 하자크는 무엇으로부터 생겨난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광야를 행진할 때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시길 모든 명령을 지키면 강해져서 땅을 차지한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학사 에스라는 말하기를 대적들과 동맹을 맺지 않으면 강해져서 땅을 자식에게 기업으로 남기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칼 없이 오직 물매와 돌로 골리앗을 이길 때 압도하다, 정복하다, 승리하다 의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오늘 여호야다를 강하게 하는 이 용기는 모세와 백성이 말씀을 지켜서 얻은 용기이고 에스라와 백성이 적들과 동맹을 맺지 않음으로 인해서 주께서 주신 용기이고 다윗이 대적을 압도하며 얻은 용기인 것입니다. 6년 전 요아스를 숨긴 제사장 여호야다와 그의 아내 여호사브앗의 용기에 이어 이 언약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말씀을 통해 용기를 얻은 여호야다는 그와 함께 용기를 낸 형제들과 더불어 언약을 세웁니다. 이 언약은 유다를 두루 다니며 레위 사람들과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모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 다윗의 혈통을 이은 왕자를 즉위시키는 것입니다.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것을 준행합니다. 그들은 이 엄중한 시기에 자신들의 완수해야 할 사명을 위해 퇴근하지 않고 성전에 머물며 최종 명령을 기다립니다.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용기를 얻은 순간 이 싸움은 이미 끝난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이제 목을 베야 하는 순간이 여호야다에게 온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적의 목을 베기 전에 두 가지를 수행합니다. 하나는 왕자에게 면류관을 씌우는 것이고 하나는 율법책을 주는 것입니다. 병사들의 호위를 받으며 오늘 유다의 왕자는 면류관을 쓰고 율법책을 취합니다. 그리고 왕자 요아스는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요아스의 등극을 계기로 여호와 신앙과 다윗 왕조가 다시 회복됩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 또한 기름 부음을 받으셨는데 이것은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즉, 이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유다의 왕자 요아스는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심판입니다. 죽은 자들이 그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아달랴가 6년 전에 다 없앤 줄 알았던 다윗의 후손이 갑자기 살아나 기름 부음을 받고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쓰고 율법책을 손에 쥡니다. 그의 이름은 왕자 요아스입니다. 요아스를 보는 순간 <clears throat> 아달랴는 어땠을까요? 악이 승리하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역전시키십니다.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보호와 섭리하심 가운데 있습니다. 옷을 찢으며 반역이다, 반역이다 소리를 질러댔지만 그녀에게 남은 것은 단 하나, 칼에 죽는 것뿐입니다. 아달랴는 말문 어귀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아달랴가 죽은 말문 어귀는 요한계시록에서 악의 세력이 전멸당할 때 그들의 피가 말 굴레까지 이른 장면과 겹칩니다. 이것은 악의 세력이 완전히 진멸될 것을 의미하는데 유대 문헌에는 말이 죄인들의 피 속에서 가슴까지 잠기며 걸어가고 병거도 그 높이까지 잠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세벨에서 시작된 그 악은 이제 완전히 끝이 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름 부음 받으신 우리의 왕 예수께서는 면류관을 쓰고 오셔서 두루마리로 또 두루마리로 두루마리에 적힌 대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잠시 이 땅에서 왕 노릇하는 사탄의 세력이 반역이다 반역이다 외치며 이 땅이 마치 자신의 땅인 것처럼 원래 자신의 땅이었던 것처럼 소리 질러도 다윗의 후손을 멸절하려 했던 그의 죄는 용서되지 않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와 최후 승리를 믿으며 이 땅을 예수께서 하신 것처럼 섬김의 왕으로서 살아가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역대하 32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아멘. 오늘도 오직 말씀으로 용기를 얻으시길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여호야다가 얻은 이 용기는 세례 요한이 빈들에서 얻은 용기이고, 이 용기는 아기 예수께서 자라시며 갖게 된 용기이고, 이 용기는 남자답게 믿음에 굳게 선 우리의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갖게 된 용기입니다. 오늘도 여호야다의 용기, 요한의 용기, 예수님의 용기로 굳게 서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샬롬.